자연을 담은 전통 산수화에서 시원한 물이 콸콸 쏟아집니다. 사라져가는 옛 자연은 사방을 둘러싸는 미디어 아트로 재탄생했습니다. 관람객들은 순간의 모습을 사진에 담고 한참이나 작품 감상에 빠져듭니다.
이 작업에서 보면은 우리나라 전통에 대한 현대적인 해석을 했다고 봅니다. 어, 또 새로운 방식의 설치, 그리고 공간에 맞춘 또 다른 변신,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동양의 고전 회화가 디지털 기술을 만나 새로운 작품으로 거듭났습니다.
순수 자연의 형태에서 우리 현재 시대는 이게 파괴되고 폭발하고 어, 그런 전쟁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의 산수를 다시 생각함으로써 어떻게 희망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 그런 이 작품을 통해서.
프랑스를 대표하는 현대미술 작가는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미래의 자연을 생동감 있게 담아냈습니다.
I follow after the video the possibility of what the computer can do. It means that you have not something in loop, but you can generate uh, variation at the infinity. And, uh, and uh, the possibility of to interact with the piece is something that you cannot do with the other medium.
한국과 프랑스의 현대미술 작품이 함께한 전시회. 동양과 서양, 과거와 현재를 넘나들며 미래 자연을 디지털 예술로 표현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두 문화의 어떤 차이점을 비교할 수 있는, 그러니까 최첨단 기술을 활용해서 어, 과거의 미술사를 다시 재조명하는 전시예요.
디지털 예술의 매력을 즐길 수 있는 이 전시회는 내년 삼월까지 전남도립미술관에서 열립니다. YTN 오선열입니다.